네, 안녕하십니까. 스머프 중고차의 실장 도하네입니다. 제가 오늘은 정말 고급스러운 이 세단을 한 대 가져왔습니다. 바로 기아 올 뉴 K7 2.4 GDI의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2017년 9월 15일에 최초 등록한 2017년형 차량이고요. 이제 주행거리는 49,000km대로 정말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 차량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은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1,890만 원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 우선 완전 무사고 차량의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옵션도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승차감이 정말 좋습니다. 고급 준대형 이 세단에 걸맞게 정말 정숙하고 편안한 이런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외관도 이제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이 럭셔리함이 정말 많이 느껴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직 엔진과 미션에 대해서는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좀 있는 차량이에요. 오셔서 꼭 이 차량 구경해보시고 시운전도 한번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 차량 제원부터 살펴보러 가시죠. 이 차량의 제원은 i4 자연흡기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배기량은 2359cc 전륜구동 차량의 자동 6단 변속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공식 연비는 11에서 한 11.1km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네, 이제 이 K7 차량 전면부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외관 정말 깨끗합니다. 흠 잡을 만한 곳이 전혀 현재 없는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전면부, 이 외관 모습이 정말 고급스러워요. 이 그릴과 범퍼 쪽에 이 크롬으로 이 크롬 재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이 럭셔리함이 정말 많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측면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휠을 보게 되시면 이 차량 휠은 이제 기본 17인치 휠이 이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각적인 측면에서는 한층 좀 떨어질 수는 있지만 이 연비와 승차감 측면에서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휠 상태도 양호한 모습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의 상태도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그랜저보다는 K7을 조금 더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이 외관 디자인이 젊은 층이 운행을 하기에는 그랜저보다는 K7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점은 그냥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측면부 외관 상태도 전혀 현재 이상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후면부를 보게 되시면 이 후면부 디자인도 여기 상단에 크롬으로 쫙 이어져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럽죠? 우선 이 후면부 외관 이 상태도 전혀 현재 이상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트렁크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를 일단 보게 되시면은 일단 이 차량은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정말 여유롭습니다. 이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충분한 공간 활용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이 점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의 실내로 바로 이동하시죠. 근데 이제 제가 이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우선 이 실내 디자인을 조금 살펴보자면은 일단 여기 가운데 대시보드 쪽에 우드가 살짝 섞여 있어요. 우드와 여기 기어박스 쪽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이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럭셔리함, 좀 고급스러움이 좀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우선 실내 디자인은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정돈이 잘 되어 있는 모습, 좀 럭셔리함이 많이 느껴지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옵션부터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핸들 열선, 이제 핸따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 주차 보조 시스템이라 해가지고 이제 전방 감지 센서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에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3단 조절 가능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에는 이제 열선 시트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이제 세 가지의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데, 보시면은 컴포트 모드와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세 가지의 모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이 버튼이 이제 오토 홀드 기능입니다. 주차 이제 저희가 주행하다가 신호를 받았을 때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요걸 눌러 놓으면은 그 상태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발을 떼도 차량이 이제 브레이크가 잡혀 있는 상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보시면 AUX 단자와 USB 단자 이렇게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차량 에어컨이 이제 풀 오토 에어컨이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에어컨을 현재 틀어놓은 상태인데 굉장히 시원하고 강력한 바람을 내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오시면 일단 핸들의 이 그립감 또는 디자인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저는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 앞에 이제 계기판 보시면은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가 나와 있는데 실주행거리는 49,406km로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이 주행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제 대시보드 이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대시보드 커버가 깔려 있죠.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대시보드 커버를 깔아 놓으셨기 때문에 이 깔끔하게 쓰시는 그런 장점도 있고, 이제 눈부심을 좀 방지를 해주는 그런 역할의 기능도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차량 이렇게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도 전차주께 이렇게 따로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ECM 이제 하이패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후방 카메라 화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이 정말 좋아요. 정말 선명하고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전반적인 실내 관리 상태는 정말 훌륭합니다. 일단 냄새도 정말 좋아요. 냄새도 정말 좋고 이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이 시트 상태도 그렇고 시트에 주름이 거의 없어요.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시면서 타신 차량이고요. 뭐 천장이라든지 아니면 대시보드 쪽 곳곳에 뭐 흠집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천장에 얼룩이 있다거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의 앞좌석 실내 상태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뒷좌석 2열 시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뒷좌석 2열 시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우선 공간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앞좌석 시트는 살짝 앞으로 좀 당겨놨어요. 하지만 운전자 포지션에 맞춰놓은 상태여도 굉장히 여유로운 뒷좌석 2열 시트 공간을 좀 확보를 해주고 있고요. 이 시트 상태를 보시면은 정말 훌륭합니다. 아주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요. 약간의 주름은 보이지만 이 정도면은 굉장히 훌륭한 A급 상태의 이 시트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뒷좌석에는 옵션이 한 가지 들어가 있는데 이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열선 시트, 이제 2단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도 뒷좌석 2열 시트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뒷좌석 관리 상태도 정말 정말 훌륭합니다. 제가 앞좌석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천장 보시면 얼룩도 없고 이 시트 상태는 물론이고 이 바닥, 그리고 앞쪽 앞좌석 시트의 이제 등받이, 발의 스친 자국이나 이런 것도 전혀 안 보입니다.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 뒷좌석 2열 시트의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이 차량은 제가 아까 소개해드릴 때 말씀드렸지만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셔도 전혀 이 무색함이 없습니다. 굉장히 여유로운 이 공간을 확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뭐 개인 자가용으로 사용하셔도 정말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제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바로 이 차량 시운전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이 차량 현재 시운전 하려고 출발을 했습니다. 우선은 가장 먼저 제가 출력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말 너무나도 잘 나갑니다. 우선은 이 차량 제가 이 준대형 고급 세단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승차감이 되게 좋아요. 지금 굉장히 이 고속 주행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편안합니다. 승차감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숙하면서도 좀 부드러운 그런 좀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일단은 이 엔진 소음 방금 전에 이제 풀악셀을 조금 밟았기 때문에 엔진 소음이 조금 심했지만 그냥 정속 주행 시에는 엔진 소음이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한 이 정숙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 풍절음은 아주 약간씩은 들리고 있지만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굉장히 괜찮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제가 지금 정차를 해 있는 상태인데 정차 중에서도 굉장히 조용합니다. 실내가 이 차량의 떨림이라든지 뭐 핸들 떨림 이런 것도 뭐 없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 뭐 17년식이기 때문에 연식이 뭐 그렇게 오래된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일단 주행거리가 짧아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 신차 보증기간이 아직 엔진과 미션에 대해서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메리트가 있고, 일단 현재 전혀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제가 이 차량 시운전을 좀 몇 번 했어요. 몇 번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문제점은 전혀 발견되지도 않았고, AS 기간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AS를 보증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 점은 그냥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량 승차감이 굉장히 좀 푹신푹신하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푹신푹신하게 좀 느껴지고 있어요. 방지턱 넘을 때도 딱딱하거나 뭐 그러지도 않고 굉장히 좀 이 쿠션 역할이 좀 잘 되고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출력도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고요. 이제 브레이크도 굉장히 잘 잡히는 차량이니까 오셔서 꼭 이 차량 시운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뭐 패밀리카로 쓰시기에 정말 이 여유로운 공간을 좀 제공을 해주고 있는 차량이니까 오셔서 꼭 시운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마무리 들어가서 총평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올뉴 K7 차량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습니다. 승차감 좋은 고급 준대형 세단, 무사고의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이 차량, 오늘 1,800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차량 시운전을 해봤는데요. 뭐 전혀 아무런 이상이 없는 차량이고 신차 이 AS 보증기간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스펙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올 뉴 K7 2.4 GDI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2017년 9월 15일에 최초 등록한 2017년형 차량이고요. 이제 주행거리는 49,000km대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1,890만 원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이외에도 저희는 많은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 저희가 이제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업체 스머프 중고차의 실장 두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